네, 안녕하세요. 수농입니다. 성공적으로 KRBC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KRBC가 뭐죠?
코리아 렙타일 브리더스 클럽이거든요.
아, 약자군요.
네, KRCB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KRBC입니다. 네, 브리더스 클럽.
네.
그래서 아, 그쵸.
KRCB 약간 한국에서 태어난 <laughs>
인공모집 개체 코리아. 네, 그런데 요거는 KRBC입니다.
BC. 외우기 쉽겠네요.
네, KRBC. 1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토요일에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저도 걱정 많이 하는데 많이 찾아주셔서 그래도 즐겁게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부족한 면도 있었고요. 이제 더워져서 냉방기가 온도가 많이 내려가지 않더라고요. 많이 약했고, 많이 찾아주시니까 이 사람들의 열기 때문에 온도가 많이 높아진 거, 요 점은 조금 저희가 부족했다. 그렇게 더울 줄 몰랐습니다. 네, 그렇게 세게 틀었는데도 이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건 추후에 조금 더 에어컨을 설치해서 좀 더 쾌적 환경으로 저희가 유지를 하도록 저희 약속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1회 때 많은 답례품을 드렸어요. 분양받으신 분들한테 선물을 많이 드렸죠. 새로 나온 신형 사육장이랑 국내에서 개발된 슈프 이렇게 전달해 드렸고, 그리고 이제 다음 2회 때는 그걸 또 어떤 거 할지 또 이제 구상 중이면서, 수염농장이 이 메인 개체, 이 tricolor 이 간판스타 호떡이 있잖아요. 호떡이 베이비가 너무 작아서 다른 박람회 때는 그렇게 많이 데리고 가지 않았었습니다. 이번 브리더스 클럽에서 처음으로 호떡이 베이비를 아주 합리적인 분양가에 많이 분양을 했습니다. 약간 이벤트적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 수염농장과 브리더스 클럽에서만 호떡이 베이비를 분양하겠다. 다른 쇼는 이제 점점 더 줄일 계획이긴 합니다. 이제 앞으로 나갈 행사가 이제 몇 개 없고, 매달 이제 미사에서 쇼를 이제 주최를 하니 거기서 이제 분양을 하고, 외에는 남양주를 지키고 있겠다. 그리고 호떡이 베이비는 그 두 곳에서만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러면은 호떡이 베이비는 지금 몇 마리 정도 있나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다 분양은 가능합니다. 대신 좀 작을 뿐이에요.
<laughs>
좀 큰 아이가 되려고 하면 분양이 가고, 큰 아이가 되려고 하면 분양이 가고 하다 보니까 큰 아이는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이 작은 아이들을 잘 축양을 해서 브리더스 클럽 아니면 <laughs> 수염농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초반에는 또 성장이 느려요. 먹는 이 양이 너무 적기 때문에 얘들이 그래도 태어나고 4, 5개월은 돼야지 좀 커서 아이들이 이제 옆구리에 화이트 형질도 번지면서 더 이뻐지고 tangerine 색깔도 올라오고 하는데 그 시간까지 두지를 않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작을 때 분양이 많이 가요. 그래서 제 목표는 더 이쁜 아이들을 해칭을 많이 해야겠다. 더욱 합리적인 분양가로 제가 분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4년도는 정말 이쁜 아이들을 많이 해칭하는 게 제 또. 근데 이거는 매년 목표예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내년에도 계속 브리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 직업이기 때문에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1회를 끝나고 1회가 뭐가 부족했다, 이런 부분 좋았다 했는데 딱히 또 지나고 보니까 부족한 게 훨씬 더 많았다. 수정 보완을 하고 2회 때는 어떤 또 알찬 컨텐츠를 준비할까라는 이 회의를 계속하고 있어요. 1회가 끝나고 바로 4주 뒤잖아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준비할 시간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주제를 가지고 또 논의를 breeder끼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그래야지 또 2회를 찾아보면 더 즐겁게 찾아주시고 거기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때문에 또 열심히 고뇌를 해서 2회를 또 준비하는 KRBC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2회에 대한 컨텐츠에 살짝 힌트 같은 게 있을까요?
힌트라면 정말 breeder님들과 샵 사장님들이 많은 질문을 받으실 거예요. 과연 어떤 페어에서 이쁜 아이가 태어날 것인가?
아, 여기까지. <laughs> 네.
여기까지. 이 약간 근데 이 노하우가 있어요. 그 노하우는 역시 브리더스 클럽에서 2회 미사에서 <laughs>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돼요. <laughs>
네, 그 날짜는 이제 추후에 이제 디테일하게 되면 이제 공지를 하겠죠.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디테일한 건 나중에 다시 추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떡이가 딱 tricolor만 또 페어하는 게 아니거든요. 호떡이의 이 3차 형질이 워낙 좋기 때문에 카푸치노와 릴리 화이트도 지금 페어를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릴리 화이트가 페어하고 보니까 이 dorsal의 이 두께감이 엄청납니다. 트리칼이 가지고 있는 3차 형질, 요거를 릴리 화이트가 물려받아서 이 후대에 이 릴리 화이트의 베이비가 태어났을 때, 노멀로 태어났을 때 또 호떡이를 닮은 노멀이 태어나, 그것까지 이제 기대를 하려고 릴리와도 페어를 하고 있는데 엄청난 형질이 좋더라고요. 카푸치노, 이거는 찰떡궁합이에요.
맞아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번에 브리더스 클럽에서 제가 손님들한테 보여드릴 때도 호떡이 카프라고 해서 보여드렸을 때 저도 보면서 엄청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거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 친구 지금 잠시만요. 요 친구, 이 친구가 호떡이와 암컷이 카푸치노예요. 로즈라는 친구인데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로즈라는 친구는 좀 붉은색의 카푸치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카푸치노의 특징을 보면 굉장히 까매져요. 이 1, 2차, 2차 이 피부색이. 이 친구는 그런 카푸치노와 다르게 붉은 톤을 볼 수 있습니다. 호떡이의 베이비잖아요. 이 옆구리의 화이트, 이 흰 색깔 엄청 두껍죠. 이 등에도 화이트가 많고, 이 tricolor와 카푸치노는 매우 페어하기가 좋다.
호떡이 베이비 카프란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3차 형질 화이트가 점점 더 번지면 이 몸에 이 화이트가 점점 많아지면서 프라푸치노 같은 형태를 점점 띠겠죠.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수년 전에 카푸치노는 안 이뻤어요. 그 나름대로의 이 원초적인 맛이 있겠지만 제가 추구하는 tricolor와는 좀 차원이 다른.
호떡이 베이비 아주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2회 브리더스 클럽에서 만나시고요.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염농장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